주요 도로입니다. 주요 도로에서 연장하는 방법으로 일반 교통을 현저히 방해하게 되면 도로교통법 28조, 도로교통법 68조에 현저히 위배됨을 경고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방법으로 도로교통을 방해하면 처벌받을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일반 교통이 회복될 수 있도록 지금 즉시 도로에서 일어서서 여러분들은 원래 집회 사발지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최저임금 서명했던 서명판 무대 앞에서 수고하고 있습니다. 무대 앞쪽으로 가서 주시기 바랍니다. 최저임금 서명했던 서명판 무대 앞으로 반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가 저렇게 열심히 쓰시나 했더니 쌀을 가져가시는 분이 고맙습니다. 잘 가져가세요.
새누리당과 정부는 우리 임금을 일방적으로 제한해서 공무원들의 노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의 목소리를 보여줍시다.
반에 날아가지 않도록 저 봉투 좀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동지 여러분, 우리가 강 건너 강 건너 우리 서울까지 왔습니다.
앞에 계시면 나서는 날아갑니다. 네, 봉투에만 담아주셔도
그냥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나중에
함께
공무원 여러분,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수거하겠습니다.
공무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경고방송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있는 도로는 국가에서 지정한 주요 도로입니다. 주요 도로를 앉거나 다수가 점거하는 방법으로 교통을 방해하게 되면 일반 교통방해죄에 해당하여 처벌받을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지금 즉시 원래 집회 장소로 돌아가서 위법 상태가 해소될 수 있도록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국가에서 지정한 주요 도로를 연자 또는 집단으로 행진하는 방법으로 일반 교통을 현저히 방해하고 있습니다.
동지 여러분, 행진대오로 합류해 주십시오. 우리 함께 행진하면서 우리 공무원 연금 개혁을 저지하고 우리가 원하는 공적연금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함께 행진합시다. 동지 여러분, 법회 공격적으로 행진대오로 모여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공투원 회원 여러분, 영등포 경찰 경비과장입니다. 여러분들
정부에서 달려오신 사랑스러운 새누리당과 정부는 4월 내로 우리 공무원연금을 개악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정부에서 모였을 때 우리의 행진을 통해서 우리의 결연한 의지를 보여주고 우리의 투쟁을 통해서 반드시 공무원연금 개악을 막도록 함께 행진에 참여합시다. 우리가 함께 투쟁할 때만이 우리의 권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의 노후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공무원들의 가족들의 생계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동지 여러분, 함께 우리의 의지를 보여주는 행진대오로 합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행진하면서 우리의 투쟁 의지를 높여봅시다. 우리가 함께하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동지 여러분, 모두 행진대오로 함께해서 굳건한 우리의 연금개혁 저지 결의를 보여줍시다. 전국에서 달려오신 자랑스러운 조합원 동지 여러분, 오늘 우리 행진을 통해서 반드시 연금개혁을 막겠다는 결연한 의지와 투쟁을 보여줍시다. 함께 행진합시다. 함께 투쟁합시다. 그리고 반드시 저 새누리당에게 우리의 척체를 가하고 반드시 연금개혁을 막아내겠다는 결연한 투쟁을 보여줍시다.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우리 모두 함께 행진으로 우리의 결연한 의지를 보여줍시다. 행진하면서 우리가 공무원연금개혁 저지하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함께 보여줍시다. 행진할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행진대오로 전국에서 달려오신 자랑스러운 공무원 동지 여러분, 우리 오늘 행진에 함께합시다. 공무원 연금개혁 저지 음모를 분쇄하고 반드시 우리의 노후를 보장받겠다는 신념으로 행진대오에 함께합시다. 우리의 굳건한 행진을 통해서 연금개혁을 막을 수 있다는 결연한 투쟁 의지를 보여줍시다. 우리가 함께할 때 우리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전국에서 달려오신 동지 여러분, 우리 모두 함께 행진에 참여합시다. 그리고 결연한 투쟁 의지를 갖고 공무원 연금개혁을 막겠다는 우리의 투쟁 의지를 보여줍시다. 우리가 함께하면 반드시 연금개혁 전쟁 승리할 수 있습니다.
다수가 행진하는 방법으로 일반 교통을 전면 방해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국민들이 여러분들의 이런 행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지금 즉시 도로 교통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로 바깥쪽으로
행진하는 동지들은 대오를 잘 따라가 주시고요. 아직도 순서가 긴장한 데가 있거든요. 조금만 더 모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한양환경 직원들 조금만 더 빨리 다 집으세요. 다 집으세요.
우리 자랑스러운 조합원 동지 여러분, 저기 멀리 전남에서, 부산에서, 제주에서 저희 이곳까지 우리의 분노를 표출하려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서울의 중심부를 향해서 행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지도부의 지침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행진에 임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멀리서 태극기 들고 저희 공무원 보러 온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지도부의 깃발을 쫓아서 일사불란하게 서울 중심부로 행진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지도부의 지침에 따라주십시오. 공무원연금 개악을 막기 위한 우리의 분노를 저들에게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영등포경찰서에서 공무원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자, 동지 여러분, 저희는 지금 서울의 중심부를 향해서 저희 분노를 표출하기 위한 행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뿐만 아니라 전교조와 공무원노동조 민주노총이 다 함께 저희의 분노를 표출하기 위한 행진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동지 여러분, 지도부의 지휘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행진에 임해 주십시오. 저희의 분노를 표출하여야 할 시간입니다. 우리 공무원들의 분노가, 저희 민중들의 분노가, 우리 노동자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이 어찌 여기까지 와서 그냥 내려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동지들, 지도부의 지침에 따라서 깃발에 쫓아서 서울의 중심부로 저희들의 분노를 보여주십시오. 지금부터 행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지들, 지도부의 지침에 따라서 깃발을 쫓아서 일사불란하게 행진에 임해 주십시오. 서울의 중심부를 향해서 우리의 분노를, 진정한 우리의 분노를 보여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진대열이 끊기지 않도록 동지들 신속하게 신속하게 이동해 주십시오. 조금만 뛰도록 하겠습니다. 행진대열이 끊기지 않도록 신속하게 이동해 주십시오. 서울의 중심부를 향해서 마포대교를 넘어서 서울의 중심부를 향해서 저희는 저희의 분노를 보여주러 지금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깃발을 쫓아서 일사불란하게 조금만 조금만 더 빨리 움직여 주십시오. 자, 동지들 행진하면서 힘차게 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을 연금답게 국정연금 강화하자. 연금을 연금답게 공무원연금 사수하자. 자, 동지 여러분, 저희들의 분노의 모습을 보여줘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구호를 외치면 마지막 반복 구호만 세 번 외쳐주십시오.
그럼 우리도 따라가갖고, 에?
동지들 대열이 끊기지 않도록 신속히 이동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따라가면 커피 한 잔 들고 가면서 막 해체하지 뭐. 어쩌기라. 어디 뭐 바쁜 일 있어?
아니 저거 걷고
동지들 앞으로 나오십시오.
저 그러니까 저거 적고.
괜찮습니다. 저희들의 분노가 이만큼 하늘을 찌르고 있다는 걸 보여주어야 할 시간입니다. 서울의 중심부를 향해서 마포대교를 넘어 청와대까지 저희는 행진토록 하겠습니다. 대열이 끊기지 않도록 조금만 더 뛰어주십시오.
계속 시가행진 하는가 봐. 깃발대로. 가네.
자, 뒷대열이 아직 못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만 서둘러서 조금만 속도로 뒤에 우리 동지들이 다 나올 수 있도록 조금만 서둘러 주십시오. 자, 우리 동지들 가면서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행진까지 하지 마. 행진까지 할 거 없어 이거. 괜히 뭐
마지막 구호만 세 번씩 반복해 주십시오.
프랭카드 걷고
국민의 노후 생존 국가가 책임져라.
버스 타고 갈까요? 뭐 타고 갈까?
케이크 더 갈게. 나 있어.
수십 년간 빼앗아간 국정연금 당장 돌려달라.
나중에 가면 전철 타고 갈기라.
정권과 재벌이 상생하는 투자감세, 기업면세 철회하라. 연금을 연금답게 공적연금 강화하자.
우리도 자,
국민연금 노후소득대체율 OECD 수준으로 강화하라.
아직도 우리가 너희들의 하수인으로 보이느냐. 억압과 탄압이 몰아칠수록 더욱 강고해지는 우리 당당한 공무원 노동자들을 보라. 너희들이 빼앗아간 우리의 이름을 기필코 기필코 되찾아올 것이다.
순서가 있나봐, 자기들끼리 이상한.
자, 선두 차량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동지들, 대열을 따라서 계속 계속 와주십시오. 자, 저희들의 분노를 표출하는 시간입니다. 서울 중심부를 향해서 힘차게 힘차게 전진하도록 하겠습니다.